짠, 반갑습니다. 생각하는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저기 시작하자마자 배가 가는군요. 이거 한번 해줘야지. 안 하면 섭섭하니까. 배멍, 배멍, 배멍. 좋습니다. 이 통영 오전의 이 풍요로운 경치입니다. 자, 오늘 태양도 좋습니다. 어제 비가 왔었거든요. 우와, 오늘 좋네요. 참, 보면서 이것도 한번 해줘야죠. 굿모닝 통영. 좋습니다. 오늘도 이제 쓰레기 좀 주우러 왔습니다. 쓰레기 줍는 일가 뿌듯하죠. 이게 여기 제가 여기 원래 엄청 큰 쓰레기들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일하시는 분이 이겠죠. 와서 싹, 와, 치웠네요. 야, 잘했네, 잘했어. 통영시청에서 열심히 이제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제 비가 좀 많이, 통영에 제가 부산에 갔다 와서 통영에 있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많이 왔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제 부산에 가서 이제 그 오렌지 바다 사무실에도 가고 가게도 들러서 이제 그 대표님도 만나고 이제 직원분들 이제 랑 같이 다 같이 식사도 하고 커피도 한잔 하고 왔습니다. 가게 들러서 이제 가게 오렌지 바다 구경도 하고 광안리 해변도 걷고 왔습니다. 비가 좀 많이 와서 <laughs> 많이는 아니고 좀 왔죠. 통영에도 얼마나 왔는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좀 산뜻하고 좋네요. 비가 와서 그런지 비 오고 난 다음 좋네요. 오늘 저녁에 노을이 좀 멋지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봅니다. 오늘 하늘 화창합니다. 저 보세요. 오늘 좀 잘 보이죠? 더 잘 보이는 것 같죠? 저기 저 케이블카 지나가는 거 보이잖아요. 그죠? 좋네, 좋아, 좋아. 오늘 이상하게 좀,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쓰레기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와서 한번 싹 주워 가셨나? <laughs> 그럴 수도 있겠죠. 저기 있는 쓰레기 이제 치우면서 여기 해변에 있는 쓰레기도 좀 줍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도 이제 또 제가 또 주울 게 또 있지 않겠습니까? 없으면은 있는 만큼만 주워서 가죠 뭐. <laughs> 자, 저의 이 느긋하게 쓰레기를 주우면서 보내는 이 오전 시간. 어제 이제 부산에 아침 8시 30분 버스를 타고 이제 광안리까지 가서 있다가 다시 볼일 보고 통영 터미널에 도착하니까 한 7시 반쯤 되더라고요. 좀 피곤하더라고요. 4학년이라 같이 좀 체력이 예전 같지 않네요. <laughs> 그리고 또 멀리 차를 오래 타면 제가 좀 쉽게 피곤해지는 좀 성향이라서 엄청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찍 자야겠다. 일찍 잤는데 또 아침에 일찍 푹 자고 아침에 이제 눈 뜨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또 내일은 또 원래는 수요일 날 오늘 좀 쉬고 목요일 날 가려고 해서 나 목요일 날 또 볼 일이 있는 거예요. 그 중요한 일이 있어서 목요일 날 안 되겠다. 그래서 오늘 좀 멀리 있는 여기 해안도로 해변까지 왔습니다. 또 나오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laughs> 자, 이제 바다 구경하면서 공기 마시고, 자, 쓰레기도 좀 줍고 산뜻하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오랜만에 또 대도시를 갔지 않습니까? 통영, 부산, 두루미, 두루미 맞나? 기러기, 두루미, 그 새가 날아가네요. 와, 진짜 파릇파릇하죠? 오랜만에 왔는데, 느낌 좋다야. 이제 여름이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오랜만에 부산에 갔는데, 와, 부산에 이제 터미널에 도착하자마자, 와, 여기는 대도시다. <laughs> 통영하고 다른 느낌이 막 도착하자마자 그냥 확 드는 거예요. <laughs> 일단 뭐 이제 사람들이 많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laughs> 통영에 비할 그런 인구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스티로폼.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점이 뭐냐 하면은 젊은 사람이 많아. 와. <laughs> 아니, 거기 이제 오렌지 바다 직원 중에 그 통영이 고향인 분 계시거든요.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부산에 오니까 젊은 사람들이 많죠. <laughs> 제가 맞다고. 아니, 이제 전철이 나오는 게 타면은 거의 젊은 사람 뭐 한 반, 이제 어르신 반 이런 분위기인데 통영은 안 그렇거든요. 거의 대부분 어르신 한 젊은 사람 소수 이런 <laughs> 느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지하철 타고 다니니까 또, 아, 여기 도시구나 그러면서, 또, 뭔가 또 다른 느낌. 야, 역시 광역시는 다르구나. <laughs> 광역시 맞죠? 아직 특별시 아니죠, 부산이.
야, 통영 저게 이제 통영에서 그냥 사는 게 익숙해져 갖고, 아유, 야, 사람 많은 데 가니까 좀 익숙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래서 이제 어제 그 직원들 이제 얼굴 보고 이제 인사하고 잘 왔습니다. <laughs> 나 무슨 볼 일이 있어서 어제 부산에 왔냐고 그러길래 볼 일이 있어서 왔다. 오렌지 바다 방문한 게 나의 큰 볼일이라고. <laughs> 그 영훈 대표님 그렇게 말해줬습니다. 사실이기도 하고. <laughs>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하니까 이제 조금씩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이제 차차 좋아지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진짜 다들 이제 자영업자들이 그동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유 고생이 많았죠. 제 생각인데 아우 그냥 진짜 힘드신 분이 많지 않았을까. 많지 않았을까 아니고 아니라 많았겠죠. 야, 이제 살살 이제 좀 좋아지고 다들 장사하시는 분들이 조금 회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코로나 때는 그냥 이렇게 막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 않고 좀 이제 차분하게 대응했으면 좋겠네요. 너무 이렇게 코로나 걸리면 그냥 다 죽는 것처럼 인식이 돼버려서 그죠? 좀 초반에는 엄청 무서웠죠. 코로나 걸리면 다 죽는 줄 알고 그냥. <clears throat> 야, 쓰레기 없는 이 지금 해안가를 보니까 엄청 기분이 또 산뜻하고 좋습니다. 야, 좋아, 좋아, 좋아. 저희 할 일이 줄어들었지만, 쓰레기, 여기 와서 제가 쓰레기 줍는 것도 참 좋아하는 일인데, 없는 이런 모습도 또 보기 좋네요. 산뜻하고 기분 나쁘지 않고 또 오히려 더 기쁘네요. <laughs> 이 사람들이 이제 가치를 알고 이제 다 여기 와서 다들 이제 보물을 다들 주워 가셨네. 아유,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laughs> 아, 요거 좀 예쁘다. 요거 좀. 요거 쓰레기 모을까? 이 쓰레기 취미로 쓰레기도 모으거든요.
평화롭네, 평화롭네. 아, 오늘 좀 느긋하게 진짜 쓰레기를 줍네요. 다른 날과 다릅니다. 쓰레기 줍는 그 속도가 달라지네요. <laughs> 한 세 발짝 걸으면 쓰레기였는데 지금 한 10발짝 정도 걸어가야 쓰레기가 보입니다. 야, 상상 초월이네, 이런 느낌은. <laughs> 위생장갑. 이거 거의 새 거 같습니다. 그냥 이거 이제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바람에 날려간 느낌인 것 같습니다. 거의 쓴 흔적이 없어요. 빳빳하네, 빳빳해. 아, 이런 줄은 너무 커서 제가 줍기가 힘들어요. 됐다, 됐다, 됐다. 자, 요런 거죠. 요런 이제 걸려서 죽는 애들이 많죠. 줄에 걸려서. 야, 오늘 나오길 잘했습니다. 이런 평화로운 해변을 보고 있으니까 더 기분이 산뜻하고 좋아집니다. 여기 저번에 죽었던 새가 좀 이쪽으로 많이 밀려와 있네요. 지금 요 옆에 있습니다. 시체는 저만 보겠습니다. <laughs> 아마 어제 비바람이 많이 쳐서 좀 많이 쓰레기가 쓸려갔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마 좀 주워간 느낌도 있습니다. 저기는 큰 쓰레기가 일단 없어졌습니다. 야, 이 쓰레기를 주우러 이렇게 오시다니, 좋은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오늘 확실히 쓰레기가 좀 적습니다. 이게, 야, 이런 느낌. 쓰레기가 없어서 당황하는 이런 느낌. <laughs> 뭔가 좋으면서 쓰레기가 없어서 좀 당황스러워. <laughs> 원래 제가 해변에 있는 쓰레기만 주워왔는데 이거 너무 채우기 힘들면 저 길가에 있는 것도 좀 주워야겠어요. <laughs> 길가에 있는 것까지 막 싹싹 싹싹 주워서 가는, 오늘 그렇게 해야겠네요.
근데 기분이 확실히 좋네요. 쓰레기가 없으니까 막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쓰레기 주울 때도 행복한데 없는 이런 해변을 걷고 있으니까 더 행복하네요. 저기 지금 오늘 물이 좀 많이 빠져있네요. 그죠? 저기 저번에 막 물이 좀 차 있었잖아요. 야, 쓰레기 주스로 여기까지 걸어오면 쓰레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와, 대박. <laughs> 아, 이런 날이 있구나. <laughs> 야, 아, 세상 행복하네. 야, 이리 없으면 어떡하지? 바닷속에 들어가서 쓰레기를 주워 와야 되나? <laughs> 다른 2구역으로 가봐야겠네. <laughs> 쓰레기 봉지 다 채우기 위해서. 아, 오늘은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조금만 채우고 가야겠습니다. 아, 쓰레기 봉투를 꽉꽉 채울 때도 행복하지만 좀 덜 채워도 사실은 덜 채웠을 때가 더 행복하겠죠. 그죠? 막 환경이 더 깨끗하고 쓰레기가 없는 해변이지 않습니까? 세상이 아름다운 지금 풍경입니다. 와. 와. <laughs> 아, 좋다, 좋아. 아, 행복하다. <laughs> 자, 저기 쓰레기 봉지 있는 데까지만 걸어가고 나머지는 제가 사서 주워 보겠습니다. 많지 않아서 제가 좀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주워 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쓰레기 봉투 다 못 채우고 가는 그런 더 행복한 일이 벌어질 것 같아서 지금 가슴 속에서 지금 막 행복한 기운이 막 감동이 막 밀려오네. <laughs> 이런 날도 있구나 그러면서 <laughs> 살다가 보니. <laughs> 제가 여기 통영 이제 여기 해변에 오면서 이런 날은 처음입니다, 진짜. 한 번씩 와서 이렇게 이제 봉사하시는 분이나 이제 시청에서 와서 줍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겠죠. 너무 이제 방치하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자, 장갑, 장갑. 아, 오늘, 아유, 오늘 내가 바다에서 보물을 내가 좀 많이 주술 줄 알았는데 보물이 좀 없네. 아, 이런. <laughs> 보물을 많이 줍지 못했지만 보물보다 더 행복한 감정을 느끼겠습니다. 행복함.
야, 지금 많이 못 주웠, 15분 동안 쓰레기 지금 요만큼밖에 못 주웠습니다. 이런 일이. 야, 아, 좋아, 좋아, 좋아. 행복하네요. 나머지는 쓰레기는 제가 주워서 좀 채워보겠습니다. 쓰레기는 <clears throat> 제가 주울 만큼 다 주웠습니다. 쓰레기 줍는데 다른 날보다 시간이 한 2배 정도 더 걸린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제가 전에 이제 쓰레기 줍다가 이 병이 있어서 예쁜 거예요. 이렇게 따개비 막 붙어 있고 그래서 아, 내가 나중에 이거 와서 주워 가지 하고 제가 여기 딱 놔뒀거든요. 사람들이 이런 걸 보면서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닌 거예요. 쓰레기 줍는 사람들이 와서 이 쓰레기 분명 줍고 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병은 안 주웠어. <laughs> 제가 여기 놔뒀거든요. 여기 따개비 예뻐서 내가 갖고 가야지 하면서. 근데 사람들이 이거 보면서 더 그런 생각을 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쓰레기인데 안 줍고 저기 놔둔 것 같죠. 그 사람들이 이런 감성을 갖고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감성적인 동물이지 않습니까? 오늘 제가 주워 가서 그러나에 딱 갖다 놔 진열해 놓겠습니다. 예쁘죠? 일부러 제가 저기 놔뒀어요. 근데 쓰레기 줍는 분들이 이건 안 주워서 갔어. 야, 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이 감성. 좋죠, 좋죠. 행복하다. 다른 날보다 시간은 더 많이 걸렸지만 그만큼 더 이 충만한 감정이 느껴졌습니다. 예, 쓰레기가 없는 해변을 보면서 감동에 빠져 있습니다. <laughs> 오늘 저 와서 이제 참치김밥을 먹고 좀 가려고 했는데, 어제 이제 부산에 갔다 오면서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오늘은 그냥 빨리 쓰레기만 줍고 가려고 합니다. 이 행복함에 젖어서 오늘 하루 종일 이제 그러나에 앉아서 아이고 오늘 하루 행복하다 그러면서 <laughs> 혼자 그냥 좋아해. <laughs> 자, 좋네요. 깨끗하죠, 그죠? 다른 날들에 비해 확연히, 그죠? 해변에 쓰레기가 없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런 해변. 자, 저 이제 가서 제 볼일을 보겠습니다. 자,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